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clears throat> 어, 요거는 각잡기 의뢰가 들어왔는데 제가 어, 생각지도 못했는데 좌투네요. 아, 그리고 완벽한 반접 상태입니다. 좀 심각한 상황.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좌투기 때문에 아, 제가 좌투를 한 걸 알았다면 미리 아, 좌투는 조금 아, 살짝 미흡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일단 말씀을 못 드렸네요. 제가 생각지도 못했어요. 네. 어쨌든 지금 상당히 심각한 반접 상태. 예, 공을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요렇게, 예, 요렇게 글러브질이 된 상태입니다. 지금, 예, 보시다시피, 예, 여기만, 여기만 오므라드는 거죠. 그러니까, 에, 이 글러브란 게 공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공 하나 딱 들어가면 여기가 좀 붕 뜹니다. 여기가 떠요. 뜨는 이유는 뭐냐면 좁다는 얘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예, 우투면 별거 아닌데 좌투라, 아, 가장 중요한 건 이거를 작업을 해서 드렸는데 똑같이 요렇게, 요렇게 오므리시면, 예, 금세 원상복구가 됩니다. 왜냐면 사용하던 글러브고 이미 부드러워져 있어요, 포구면이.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제가 라인을 다시 잡는다고 해도 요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이렇게 하셔도 안 되지만 글러브라는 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예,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움직이지 않는 연습을 하셔야, 이렇게죠, 하셔야 공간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야 튀지 않고 공을 잡을 수가 있죠. 아무튼, 예, 어려움이 있어 보이지만 한번 열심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생각보다, 예, 각은 잘 잡혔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라인이 생긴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주름이 생겼을 거고요. 부드럽게, 예, 보이시죠? 예, 아까처럼 반접이 아니라 공간이 있습니다. 예, 공간이 있고, 예, 공이, 공이 닿았을 때, 예, 공간이 있죠? 공이 바닥에 붙은 상태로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라인을 접은 거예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이 저기 새끼 쪽 힌지도 부드럽게 작업을 해서 지금 별 힘을 안 줘도, 예, 예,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아까대로 요렇게 요렇게 하면, 예, 똑같아져요. 예, 보이시죠? 똑같아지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러면은 이게 의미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엄지를, 그러니까 여기를 좁히지 않으시면 되거든요. 여기를 그냥 놔두고 여기만, 새끼만, 예, 새끼만 이렇게 닫으시면은 부드럽게 이렇게 닫힙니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 글러브를 아주 편하게, 에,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 야, 야, 너는 왜 여기를 못, 못 구부리게 해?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어, 이제 프로야구가 정답은 아니지만, 이제 프로야구부터 시작해서 엘리트, 그 다음에 벌집이 무너지지 않고 쓰는 분들은 여기를 좁히지 않습니다. 예, 예, 보시다시피 여기를, 여기에 힘을 주지 않아요. 근데 처음 하시는 분이나 이제 잘 안 해보신 분들, 이제 익숙, 익숙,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나도 모르게 꽉 잡으려고 이렇게 되거든요. 힘을 주려고, 힘을 주려고. 힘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부드러워져 있으니까. 그죠? 글러브가 부드러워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엄지를 막 닫을 필요가 없어요. 예. 아, 제가 이 엄지를 쓰지 않는다, 쓴다에 대한 얘기는 다른 얘기예요. 엄지는 살짝, 예, 살짝, 예. 이걸 이렇게 하면은, 예, 여기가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여기, 여기가, 여기가 힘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엄지를 많이 쓰면. 예, 보이시죠? 근데 엄지를 조금만 쓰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조금 쓰고 여기를 덮는 거죠. 예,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만 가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하셔야 문제가 없다. 예. 이게 만약에 새 글러브고, 아니 뭐 새 글러브든 흔 글러브든 상관없이 글러브 자체가 아무리 각을 잘 잡아서 드려도 쓰시는 분이 이렇게 쓰면은 이 하루 만에, 예, 바로 반접이 됩니다. 저희 팀원 중에도 있어요, 간혹. 근데 그 친구는 특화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도 벌집이 살아있어. 뭐냐면 이겨낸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그 친구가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서 어, 에러 없이 공만 잘 잡으면 사실 문제가 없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또는 뭐 익숙, 익숙하지 않고 글러브질 자주 그 야구 안 하시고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답답한 거죠. 왜, 아, 나 왜 그러지? 왜 안 되지? 어, 글러브가 문제인가? 내가 문제인가? 두 개 다 문제인 거죠. 길들이기를 했으면 여기가 좀 부드러워져야 되거든요. 여기가 부드러워져야 당연히 이렇게 살짝만 해도 이렇게 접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게 안 돼 있었고 일 차적으로. 이 차적으로는 계속 그 안 되는 걸 가지고 공은 잡아야 되니까 여기가, 여기에만 이제 힘을 준 거죠. 지금도 여기가 너무 부드러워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거를, 그러니까 이, 여기가 이제 제방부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굳이 좁, 이렇게 오므릴 필요는 없습니다. 예. 보세요. 이게 공이면 이 공을 잡으려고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야지. 왜냐면 볼집은 여기잖아요. 여기로 받으면 아프기도 하고 잘 안 잡히고 튀, 튑니다. 근데 여기로 잡아야 되는 거라면 여기로 잡았을 때 여기를 오므려야 되겠죠. 여기를 오므려 봐야 공이 잡히지가 않아요. 예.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안 잡혀요. 예, 공이 들, 그러니까 공이 들어갈 이 공간이 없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여기를 좁히지는 않, 않거든요. 사람 손이라는 게 여기가 오므려지는 거예요. 엄지가 이렇게. 엄지가 이렇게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해가 되셨죠? 연습을 좀 하시면, 예, 아무 문제 없이, 어, 야구 안 하는 그날까지 볼집 무너지지 않고 반접되지 않고 쓰실 수가 있어요. 이게 연습 한 번만 해놓으면. 예. 그냥 억지로라도 이 공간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손, 여기 포구면에 이, 이 부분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렇게. 왜냐, 부드럽게 됐으니까. 예, 가능할 거예요. 한번 이 화-, 영상을 보시면서 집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완전 안 닫아, 안 닫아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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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공은 잡히니까. 예, 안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연습이 돼서 아, 됐다. 힘이 여기에 힘을 안 주고 여기로 닫을 수 있겠다. 자연스럽게 된다. 그러면 이제 완성인 거죠. 아무튼 이게 이렇게 설명 안 드리면 어 똑같아요. 뭐 이제 어 아, 잘 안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는데 이제 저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라인 여기서 이제 보면 이 딱, 딱 이렇게 꺾여진 게 느껴지거든요. 네. 그리고 공간도 있고, 예, 공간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요 라인부터 여기까지 요 라인을 이렇게 접어놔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있었어요. 글러브가, 이 글러브가. 그래서 일단은 부드럽게 했으니까 받으셔가지고 캐치볼 하시는데 엄지만 쓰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해서 엄지를 쓰지 않는 거랑은 별개입니다. 엄지를 써야 돼요. 근데 엄지가 쓰는 마디가 여기가 아니라 기준점이 여기가 접히는 게 아니라, 예, 여기가 접히는 겁니다. 예. 그렇게만 접어볼게요. 한번. 예, 예, 돼요. 예, 여기 안, 안 올라오죠. 이렇게 똥, 이렇게 안 들어가죠. 이렇게 안 휘고 엄지가 쓸 수 있습니다. 예, 여기, 여기만 접힐 수 있어요. 예, 예. 그러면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 살짝, 그리고 나머지 여기. 이게 완성입니다. 네. 어쨌든 좌투라서 당황했지만 최대한 열심히 작업을 해드렸고요. 네. 내일 작업해서 마자 작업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받아보시고, 예, 한 번 더 쓰시다가 영상을 참고해서, 예, 이상 없이 볼집 반접 안 되시고, 어, 즐겁게 야구하시도록, 예, 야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이렇게. 예, 예, 지금도 아, 재방부가 막 좀 휘어지려고 하는데, 예, 어쨌든 제가 새끼 쪽을 좀 더 부드럽게 작업을 해드릴 테니까, 예, 크게 지장 없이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